사실 전화를 건 남자는 모든 걸 설계했습니다. 조력자의 거대한 그림? 어느 날 밤 혜진에게 걸려온 의문의 전화 한 통. 단순히 불륜을 제보한 줄 알았던 한도원은 사실 유라와 승호의 모든 움직임을 수개월 전부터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혜진이 남편의 휴대폰에서 증거를 잡도록 유도했고, 법적 대응을 위한 결정적인 자료들을 단계별로 제공했습니다. 혜진을 복수의 파트너로 선택해 완벽한 증거를 완성한 그의 치밀함. 남편과 내연녀는 자신들이 혜진을 속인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한도원이 짠 거대한 그물 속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제보자이자 설계자인 한도원과 혜진의 소름 돋는 공조 전말. 이 소름 돋는 반전을 지금 좌측 하단 링크를 클릭해 확인해 보세요.